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오늘은 이 학년 이 학기 시각과 시간 단원인데요. 자, 시각과 시간, 시간 단원 아이들이 되게 많이 어려워하는 단원이에요. 이 단원은 측정 단원이죠. 측정 단원은 실생활에 적용을 많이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머님들이나 친구들 다 이제는 핸드폰으로, 이제 스마트폰으로 시계 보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 단원 나오기 전에 좀 준비해 주셔야 되는 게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는 시계로 자꾸 보게 해 주셔야 되는 거랑, 그리고 달력. 달력 있잖아요. 아이들이 실제로 요새는 다 스마트폰으로 이제 달력을 보기 때문에 달력을 보는 아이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아이 공부에 좀 도움이 되고자 달력이 사실은 수학적인 굉장히 의미가 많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큰 달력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전당포 달력 있죠. 그런 달력을 조금 크게 붙여주셔서 탁상 달력 말고 좀 아이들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는 음, 탁상 달력 같은 경우는 많이 이제 있긴 한데 그래도 직접적으로 좀 볼 수 있는 큰 달력 이렇게 붙여주시면 아이들이 이 단원은 어렵지 않게 지나가고요. 여기에서 어려워했던 친구들이 삼 학년 때 굉장히 시간의 덧셈과 뺄셈에서 굉장한 어려움을 겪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리고 또 이제 사, 오, 육 학년이 가면서 응용 문제에 시간에 관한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시각과 시간에 대한. 그래서 꼭 어머님들이 좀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시각이라는 말이랑 시간이라는 말을 조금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시각은 이거 세길 각이거든요. 때, 때의 한 순간이에요. 네, 새겨지는 한 순간. 네, 그래서 시계의 침이 가리키는 그 한 순간의 때를 나타내는, 나타내는 거고요. 시간은 사이간자예요. 사이간자에서 시각과 시각의 사이, 그거를 네, 어떤 시각부터 어떤 시각까지 사이를 갖다가 시간이라고 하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몇 시, 어, 지금 몇, 어, 몇 시니? 뭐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시각이 어, 몇 시니? 이렇게 조금 정확하게 표현을 좀 해주시면, 지금 시간이 몇 시니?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조금 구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시각을 써보세요. 그랬어요. 제가 조금 키워볼게요. 자, 여기 이제는 시계 보는 건데요. 아이들이 뭐 시계는 제가 항상 시간은 측정은 조금 선행해 주셔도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는 사십오 분까지를 보게 돼요. 그런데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얘가 지금 다섯 시에 가까워요, 여섯 시에 가까워요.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를 여섯 시 사십오 분이라고 많이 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아이들한테 좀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이 작은 바늘이, 짧은 바늘이 어, 이 시침이 이거를 지나야지 그 시간이 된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 더 깊은 이해를 하자고 하면은 얘는 다섯 시랑 여섯 시 중에 어디에 더 가까워요? 반을 넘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섯 시에 지금 가까워져서 육에 가까워졌다는 그런 의미도 좀 이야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섯 시 사십오 분 아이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 시각을 써보세요. 이제 문제도 정확하게 읽으셔야 돼요. 시각을 써보세요 그랬어요. 그죠? 얘도 세 시 오십 분이라고 쓰지 않죠. 그죠? 아직 짧은 시간, 짧은 바늘이 어, 삼을 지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곧 있으면 세 시가 되기 때문에 세 시에 가까운 거다. 그래서 얘는 두 시 오십 분이고요. 만약에 세 시가 되려면 몇 분이 지나야 되니? 십 분이요. 그렇지. 그러면 세 시에 십 분 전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그래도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푸는 문제예요. 이는 십이고 오는 네, 어, 이십오고 칠은 삼십오 그리고 오십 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시간 삼십 분이에요. 자, 아이들이요, 요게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인데요. 한 시간은 육십 분이라는 걸 자꾸 인지를 해주셔야 돼요. 육십 분 더하기 삼십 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십 분 이렇게 해주시고, 한 시간, 어, 칠십, 칠십오 분은 육십 분 더하기 육십 분을 떼어주라고 자꾸 얘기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육십 분하고 십오 분, 한 시간 십오 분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이들이 좀 숙달되기 위해서는 육십 더하기 육십을 조금 연습을 시켜주셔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육십, 어, 한 시간은 육십 분, 두 시간은 육십 분 더하기 육십 분, 백이십 분 이런 거를 좀 인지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달력 문제인데요. 날짜 문제인데 여기도, 어, 달력 보고 직접 외우지 말고 달력 보고 세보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일은 뭐 십사 일은 쓸 수 있는데 잊지 않게 해주셔야 되는 게 나중에 삼, 사, 오, 육 학년에는 응용 문제 나올 때 이런 문제들이 꼭 나와요. 그래서, 음, 아이들이 이거를 칠 더하기 칠 해서 십사 일이라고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일 년도 달력 한번 넘겨보세요. 일 년도 달력 넘겨보면 네, 십이 개월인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십이 개월 더하기 팔 개월 해서 이십 개월이다 라고 아이들이랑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 드리는 거는 큰 달력으로 아이들이 이제 은행이나 이런 데도 이제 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주변에 어머님들이 어려워서 어떻게 하면 좋냐고 물어봐서 얘기했고 다이소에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꼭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중 잘못 설명한 것을 기호를 찾아 쓰세요. 잘못 설명한 거예요. 자, 이렇게 좀 삐뜨네요. 음. 자, 오전인 어, 전날 밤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입니다. 그랬어요. 네, 요거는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거는 맞죠. 그리고 오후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낮 오거든요. 오, 낮, 낮의 전이란 뜻이에요. 오전. 앞전자. 네, 앞에다. 앞이란 뜻이야. 낮의 앞. 낮의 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맞는 말이죠. 짧은 바늘이 시계 한 바퀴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열두 시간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해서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루는 몇 시간이에요? 이십사 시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리을입니다. 자, 같은 시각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그랬어요. 같은 시각. 네, 그래서 아이들이 시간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시 삼십육 분, 여덟 시 사십오 분, 일곱 시 이십오 분 이렇게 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각에 맞게 시계바늘을 그려보세요. 그래서 짧은 바늘은 시침을 가리키고 그리고 긴 바늘은 분침을 가리킨다라는 이야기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열두 시가 되기 십사 분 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육십에서 십사를 뺀 건 사십육 분이야. 그죠? 요렇게 해서 열한 시 사십육 분인데요. 여기에서 조금 꼼꼼한 선생님들은 열두 시에 가깝게 그렸는지도 보세요. 그래서 열한 시에서 열두 시로 거의 다 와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릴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조금 점을 찍어 놓고선 요렇게 그리라고 하시면 조금 편하게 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두 시 사십, 열한 시 사십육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사 분이 지나면 열두 시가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지금 찍는 이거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이메일에다가 어, 단원이랑 학년 이야기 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한번 풀어보고 어머님이 팁 주실 때 제가 말한 거를 좀 이야기를 참고로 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유월 한 달 동안 매일 한 컵의 주스를 마셨습니다. 한 컵씩 마셨습니다. 마신 주스는 모두 몇 컵일까요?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요거 아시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고 팔, 구, 십, 십일, 십이 요렇게도 있는데 제가 이제는 아우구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저기 달력에 대한 이야기, 왜 칠월은 삼십일 일이고 팔월은, 팔월은 삼십일 일인지 제가 그거를 올린 강의가 있어요. 여기 링크 올려드릴게요. 아이들이랑 요거는 꼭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달력에 대한 이해가 좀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삼십 일까지 있으므로 삼십 컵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게 나중에 이제 곱셈 문제로 바뀐다는 거예요. 여기가 삼 학년 때는 여섯 컵씩 마셨다. 그러면 한 달 동안 몇, 몇 컵 먹었을까라고 나오고, 만약에 주스는 뭐 열여섯 컵은 아니지만 뭐 사탕이라고 치면은 여기가 십육 컵이에요. 이런 거는 이제는 사 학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문제를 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달력이니까 한 번에 보여야 돼서 제가 조금 줄여볼게요. 음. 어느 해 팔월의 달력이에요. 팔월은 삼십일 일까지 있죠. 이달의 수요일인 날짜를 모두 써보세요. 그랬어요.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십사, 이십일, 이십팔. 그래서 일주일이 지나면 칠씩 커진다는 거를 조금 아이들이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은 몇 요일일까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목요일입니다. 자, 어, 칠 일 후는 광복절에서 칠 일 후는 무슨 요일일까요? 그러면 칠 일마다 요일이 같으니까 얘도 목요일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어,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요. 같은 시간이 아닌 것을 찾아 쓰세요. 그랬어요. 얘는 그러면은, 어, 단위를 같게 해주셔야 돼요. 다 분으로 바꿔줬다면 얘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얘를 바꿔줘야 돼요. 육십 더하기 삼십팔에서 얘는 구십팔 분이에요. 그래서 아닌 것은 백삼십팔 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년 중에 삼십 일까지 있는 달을 모두 써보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이야기를 드렸는데 아이들이 삼십일 일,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을 빼고서 그냥 나머지 쓰는 아이들도 있는데, 어, 이월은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있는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어, 그거를 뺄 수 있도록 사월, 유월, 구월, 십일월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룡 영화가 시작한 시각과 끝난 시각입니다. 이 사이에 시간은 몇 시간 몇 분일까요? 그랬어요. 자, 이거 아이들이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아이들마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를 시간으로 한 시간을 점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얘를 한 시간을 점핑하면은 얘가 아홉 시 오십오 분이죠. 어, 아홉 시 오십오 분이에요. 어, 아홉 시 오십오 분에서 얘를 어, 어려워하는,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얘를 또 열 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오 분이 지나면 열 시 정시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열 시 이십 분 요렇게, 요렇게 적을 수 있도록. 근데 여기에서 바로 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여기가 이십오 분이 바로 되는 친구들은 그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원래 시간을 한 시간 점핑해가지고 나머지를 더해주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얘를 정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즉 여덟 시 오십오 분을 오십오 분을 땡 하면 오 분이 지나면 아홉 시가 되잖아요. 정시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열 시 이십 분을 계산해 주는 걸 저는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얘는 한 시간 이십 분이죠. 음. 저는 이 방법을 더 좋아해요. 두 번째 방법. 근데 첫 번째 방법이 더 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두 가지 방법을 좀 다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영화 상영 시간은 한 시간 이십오 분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 굉장히 어려워하는데요. 좋은 팁 되셨으면 좋겠어요. 정시에 맞춰주는 거를 목표로 조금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뛰어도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한 시간을 뛰고 그 다음을 뛰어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육 번 볼게요. 네, 당겨볼게요. 자, 사월부터 칠월까지의 날, 날짜를 모두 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랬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달력 내용 링크 달아드린다 그랬죠? 네, 그거 꼭 봐주시면 사월은 삼십 일, 오월은 삼십일 일, 유월은 삼십 일, 칠월은 삼십일 일이에요. 그래서 이걸 모두 더하면, 네, 어, 백이십이 일인데요. 이것도 이제는 연산도 조금 지혜롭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두 가지 방법 말씀드리는데 똑같은 거 두 개 더하고 똑같은 거 두 개 더하고, 그래서 육십 더하기 육십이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십의 자리를 먼저 더하라고 해주세요. 십의 자리를 먼저 더하고 그리고 일의 자리를 더하는 방법. 그래서 연산도 이런 것 등을 꼭 순서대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를 지금 이 학년 때부터 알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계산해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오히려 순서대로 결, 계산하는 친구들이 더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응용하면서 풀 수 있도록, 생각을 가지고 풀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칠 번 다음 친구들이 아침에 일어난 시각입니다. 가장 먼저 일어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랬어요. 일단 다 조건은 같은데 얘만 틀려요. 얘는 육십에서 십이 분을 전인 거잖아요. 빼면은 얘는 사십팔 분이에요. 그죠? 음. 사십팔 분이어서 얘는 여섯 시 사십팔 분에 일어났어요. 그럼 누가 제일 일찍 일어났어요? 그렇죠. 우영이가 가장 일찍 일어났다라고 해주시면 됐고, 또 반대로 풀어줄 때는 얘는 십이 분 전이고 얘는 일곱 시가 되기 전에 육십 분이 되려면 칠 분 읽어야 돼요. 얘는 칠 분 전, 일곱 시 칠 분 전, 얘는 일곱 시 십 분 전. 그러니까 누가 제일 빠른 거예요? 그렇죠. 일곱 시 십이 분 전이 제일 빠른 거다. 이렇게 두 가지 풀이 방법 말씀드립니다. 자, 가윤이네 학교는요, 아홉 시 십 분에 일 교시 수업을 시작합니다. 사십 분 동안 수업을 하고 십 분 쉰다면 삼 교시 시-, 수업을 시작하는 시각은 몇 시 몇 분일까요? 이것도 좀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예요. 근데 이거를 좀 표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 이렇게 아까 제가 계속 화살표로 한 것도 똑같거든요. 일 교시 시작, 그러면 뭐예요? 아홉 시 십 분. 그죠? 그러면은 얘가 수업을 사십 분 했어요. 사십 분. 이제 빨간색으로 바꿔볼까요? 사십 분 하면 일 교시 끝. 요렇게 써, 쓰라고 해주세요. 일 교시 끝은 한 시 오십 분이고요. 그러면 또 이제는 십 분이 쉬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뭐가 돼요? 이 교시 시작. 그럼 몇 시 시작해요? 열 시에 시작했어요. 열 시부터 사십 분이 또 흘러요. 그러면 이 교시 끝. 어려워요. 그죠? 아이고, 이 교시 끝. 열 시 사십 분. 그러면 이제는 쉬는 시간 십 분이 있으면 삼 교시 시작이에요. 삼 교시 시작은 열 시 오십 분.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화살표 위에 좀 적어놓는 훈련을 좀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지 않으면 사실, 어, 좀 많이 틀리기 좋은 문제예요. 어렵고. 그 다음 네, 문제 볼게요. 영미는 오전 열한 시에 집에서 출발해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집에서 할머니 댁까지 갈리, 가는데 걸린 시간은 몇 시간 몇 분인지 써보세요. 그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써요? 오전 열한 시인데, 자, 그러면은 오후 세 시간 삼십 분이죠. 제가 아까도 정시로 맞춰주라 그랬어요. 정시로 맞춰주면 얘는 뭘로 맞춰주냐면 낮 열두 시로 맞춰주셔야 돼요. 낮 열두 시, 아이고, 여기가 아니라 낮 열두 시로 한번 끊어줘야 돼요. 낮 열두 시로 끊어줘야 정오를 딱 맞춰줘요. 정을, 정시를 딱 맞춰줘야, 정시를 딱 맞춰줘야 계산하기가 편해요. 얘는 그러면 한 시간 후에요. 그 다음에 세 시 삼십 분이니까 얘는 세 시간 삼십 분이 걸린 거예요. 후가 바로 오후 세 시 삼십 분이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네 시간 삼십 분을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 이거 첫 번째고, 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가는 거예요. 정시까지 가. 이거는 이제는 딱 정확한 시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네 시간이에요. 네 시간. 네 시간 후에요. 여기에서 어떻게 갔어요? 삼십 분 후. 그러면 네 시간, 어, 그러면 세 시 삼십 분 되고 네 시간 삼십 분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낮 열두 시로 딱 맞춰서 끊어주는 거랑 정시로 맞춰, 맞춰서 끊어, 끊어주는 거랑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가지를 해서 아이가, 어, 정시가 아니라 얘는 정오죠. 정오. 네, 정오. 정오로 맞춰주고 그 다음 오후 시간을 맞춰주는 거랑 그냥 시간을 깔끔하게 떨어지게 정시로 맞춰주고 분을 가는 거랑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아이들이랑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느 해 사월에 달력의 일부분이 찢어져 보이지 않았어요. 참 그냥 달력도 어려운데 왜 달력을 자꾸 찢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이달에 이십오 일은 무슨 요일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해보세요.
이 문제 보면은 두 가지 유형이에요. 아이들이 어떻게 풀었는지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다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해서 풀어도 이거는 정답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푼 친구들은요, 나중에 응용 문제를 풀 수 없어요. 세 달 후는 얼마인지, 뭐 두 주 후는 얼마인지, 그리고 이렇게 풀면은 사실 수학이 재미없어지는 거죠. 일주일은 칠 일이에요. 그죠? 플러스 칠 일이에요. 계속 칠 일이에요. 그러면 어디는 모르지만 제가 이렇게 해서 어, 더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사 더하기 십일, 그러면은 칠 됐죠? 그러면 십팔, 십팔 더하기 칠 하니까 이십오 일. 어, 우연히 제가 토요일을 맞췄는데, 어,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어, 이렇게 해서 칠, 만약에 여기로 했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십사인 거 아니까 여기서, 여기서 한 칸 더 가는 정도는 괜찮다는 거예요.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 이십오 일의 일주일 전은 먼저 생각해줘요. 일주일 전은 그럼 며칠 빼야 돼? 이십오 빼기 칠이죠. 십팔 일. 자, 십팔 일에 십팔 일이 요일 안 나왔어요. 지금 계속 똑같은 요일이에요. 십팔 일에 일주일 전은 칠 일. 그러면은 십일 일이에요. 즉 십일 일이 요일이 나왔죠. 그래서 십일 일이 토요일이므로 따라서, 아이고, 네, 따라서 혼자 열심히 풀었네요. 십일 일이 토요일이므로, 토요일이므로 이십오 일이 토요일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 풀이 방법이 쉬운 풀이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게 정, 방, 진짜 이렇게 쉽게 푸는 방법이긴 한데, 이게 안 되는 친구들은 굳이 요거를 고집하지 마시고 그냥 한 개를 찝어서 칠씩 더해라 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쓰는 것보다 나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난이도를 가지고 아이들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별표 타파.